얘 이제 레벨이 더 거떠네요. 오케이, 12골드. 이제 다음 지역을 또 탐험할 건데, 여기서 뭐야, 또 추가됐네? 아니구나. 얘 저쪽에 또 생기, 범벅지시. 야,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야. 야, 이거, 야, 근데 주는 게 아니었어. 봐봐. 뭐야. 좀, 뭐, 다리가 없는데도 새로운 섬이, 아. 별빛 해변. 또. <coughs> 뭐야, 이거. 뭐야. 이쪽에 또 있다면 이쪽에 한 칸. 사난 동굴? 야, 여긴 2레벨인데 여긴 5레벨 실화야? 아. 얘 밥 먹고 있는데? 야. 다음은 여기 오일에 담고 담아갈 건데. <clears throat> 얘는 어느 것을 먼저 설치할 것인가? 야, 지금 애들이 또 다 고기 처먹고 있거든요? 야, 그만 먹어. 오케이. 야, 그만 먹기 하기 위해서는 지금 빨리 여기 들어야 돼. <clears throat> 이제 들어와서 싫어. 야, 고기 그만 먹어! 쟤 고기 얻었는데? 야, 니 고기 그만 처먹어. 야, 니 때문에 고기 다 털린다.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야, 하지마. 완성, 완성. 우와, 해주는 거구나. 이제부터 얘 둘이 해주네요. 오케이, 2명 생겼습니다. 메타, 메타, 몽, 몽. 뭐야, 고마워, 꿀? 야, 얘 이름은 돼지로 할 뻔했어. 얘 이름은 돼지로 할 걸 그랬어. 맞죠? 야, 메타, 메타, 몽몽년이었어, 얘 이름은. <coughs> 얘는 메타몽몽 말고 그냥 <coughs> 정말 토할 것 같네. 아, 펌프킨 뭐야? 야, 니 집 왜 이렇게 길쭉해? <coughs> 야, 별 5개야. 자, 이제 타운 가겠습니다.
먼저 잘했어.
유튜브 찍다가.
더 좋아하는데.
그렇지.
엎드리지 마.
알았어.
아까 막 금방 먹어 엎드리 그리 좀 빼가 그러지.
알았어. 야, 진지 왜 이렇게 느려? 하긴 엎드렸지. 그러고 보니까 그걸 안 주네요. 오케이. 오! 방토 이미 있고 목자달파랑 이거 두 개 좋은데? 사고? 사고? 야! 나 부자야. 아닌데? 가자. 오씨! 아, 이 잡고 싶다, 진짜. 저는 지금, 오, 아이씨. 지금 저는 그게 없기 때문에, 알죠? 네, 그 딸기가 없기 때문에 전 지금 못 잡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소라고둥아. 잡고 싶지만 어쩔 수 없다. 이건. <coughs> 이건 나의 운명이야. 일단 그냥 눕겠습니다. 이거 엎드려서 하면 안 되니까 엎드려서 안 할게요. 아, 정말 불쌍하네. 나였으면 그냥 원래 잡아가지고 이제 키웠을 것 같은데. 원래였으면 잡아서 키울 것 같은데 지금 문제는 얘죠. <clears throat> 자, 그래도 미안하다. 이건 너의 운명이야. 이게 바로 제가 잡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잡을 수 있으면 가져가겠지만 잡을 수가 없어. 아야. 뭐야? 야, 걔야. 야, 그냥 누가 죽으래. 야, 장난해? 그냥 회복할 것 같고. 그럼 교체할까? Girls is hello yahoo. Girls is 뭐야? 준비 운동에 기술 있어? 아, 소라고도 진짜 잡고 싶네. 얘 기술 있어도 더 좋잖아. 근데 기술이 지금 얘 또다시 만들 수 있을까? 내가 지금 잡고 싶어 하는 애인데 한 번 실패해가지고 원래서 한 개 더 얻어야 돼요. 원래 한 개 더 있어요. 한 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 잡을 텐데, 아, 진짜. <clears throat> 아깝네. 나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내가 가지고 싶었는데 또. 난 애들은 다 모으고 있어요. 최대한 처음 본 애들은 체력을 모으고 싶어서 보려고 하는데 하필이면 딸기가 없어요. 어떻게 사지? 야, 미안해.
얘는 또 죽었어. 얘는 혼자 꼴찌야. <coughs> 중단. 중단해. 야, 멈춰. 멈춰! 돌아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되게 짰어요. 중간에 있는 빼야 돼서. 별빛 해병. 얘 왜 이렇게 빨라? 가자. <coughs> 덱은 어떻게 바꾸지? 아, 메뉴 동료 오케이. 개장. 매장 변경. 메타메타 몽몽은 결국 껴야 되잖아. 좋았어. 메타메타 몽몽은 저희의 새로운 동료입니다. 저거 사과 뭐지? 사과 대박. 오, 대박! 저 사과 떼네? 오케이, 이제 다시 탐험 갑시다. 좋았어. 이어서. 네, 이제 새로운 팀을 만났어. <coughs> 이제 이렇게 가면 제 덕분에 이길 거예요. 밑에 보자. 다행히도 못 잡잖아. 아니, 다행히도 못 잡는 게 아니고 이동 중입니다. 대기로. 징징 왜 이렇게 꼴찌야? 중단하자. 지금 할 수가 없어. 상점 열어. 도구 구매. 장비. 소모품. 헐. 칩. 대박. 나가자. 오케이. 드디어 저는 오징징하고 다른 애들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 고맙다. 아, 진짜 섬의 발전 위해 쓸게. 왠지 알아? 이거 사가지고 더 좋은 애들을 모아가지고 섬 발전시킬게. <coughs> 이제 익숙해져 왔는데 <coughs> 벌써 6월이야? 야, 왜 이렇게 시간 빨리 지나, 이건. 여기는. 여기 시간 왜 이렇게 빨리 지나? 오리 1등, 사람 2등, 메타메타 몽몬 3등, 징징이 4등. 쟤도 이제 잡을 수 있다, 봐. 얘도 잡을 수 있다. 자. 일단 이 물, 얘를 잡을게요. 물방울, 야! 대박. 먼저 공격하네. 메타메타 몽몬 체력은 왜 이렇게 약하지? 20레벨? 물방울, 푸부리. 푸부리. 야, 제 체력 아직 없는데. 제 체력 아직 풀피인데? 징징이의 공격. 야싸. 펀치. 와, 5데미지. 응, 메타메타 몽몽 죽겠네. 대신 얘는 죽여야 돼요. 아, 휴식. 아, 진짜. 뭐야. 푸뿌리를 도와줬어? 감사. 메타메타 몽몽 기술 피했어? 야, 메타메타 몽몽 죽겠는데. 잠깐만. 오씨! 메타메타 몽몽, 야! 메타메타 몽몽 저렇게 약해? 아, 최약체인데? 그래도 풋뿌리 A 없앴다. 좋아. 이제 얘만 잡으면 끝이다. 아! 응. 이때 도망가. 얘 잡으려고 했는데, 야. 야, 물방울에, 야. 야, 근데 얘는 왜 자꾸, 야, 메타메타 몽몽 적을 때 센데. 뭐야? <coughs> 끝. 오케이, 고기. 골드.
응? 응? 오케이. <coughs> 오, 침팬소년. 새로운 동네가 추가됐네요, 저희한테는. 그래요. 다음에 보죠. 정말 힘들었던 결투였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이쪽 별빛 해변 도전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새로운 땅을 한번 찾아볼게요. 만약에 새로운 땅이 없다면 여기 소산한 동굴 결로를 해야 돼요. 와, 5레벨 진짜 세다. <coughs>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하이도 봅시다. 안녕.